안녕하세요. 집에 대파가 있다면 고민 말고 무조건 만들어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서 밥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대파에 칼집 넣고 5cm 길이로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홍고추를 둥글고 얇게 썰어줍니다. 물 300ml, 다진 마늘 1큰술, 고춧가루 2큰술, 양조간장 3큰술, 멸치액젓 2큰술, 참기름 1큰술, 조청 1큰술 섞어서 양념을 만들어요. 냄비에 파를 가득 담아줍니다. 위에 참치캔을 넣으면 되는데 참치캔 기름까지 모두 넣어주세요. 참치를 일부러 부수지 말고 대충 펼쳐 올립니다. 양념을 골고루 부어줍니다. 청양고추, 홍고추 올려주세요. 뚜껑 닫고 센 불로 익힙니다. 양념이 끓으면 중불로 낮추고 7분에서 10분 끓여주세요. 좋아하는 식감만큼 파를 푹 익히면 오늘 요리 끝! 대파 참치조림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